16개월 될 때 여보 와봐, 의진이가 좀 이상한 것 같아 이러는 거예요. 불러도 쳐다도 안 보고 다른 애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 그때 이제 제가 가슴 철렁한 거예요. 센터를 갔어요. 하위 0.01? 너무 발달이 너무 느리다. 그때 하늘이 그냥 약간 무너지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국물만 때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의진이 오빠 지금 아프잖아. 어떡해, 의진이 오빠 아파서. 오빠 여기 이렇게 때렸잖아, 의진이, 의연이가.
왜요?
의진이 마음이 아직 안
삐졌어.
삐졌어.
풀렸어? 알았어, 그럼 의진이 이따 마음 풀리면 그때 사과 받아줄 거야?
마음 이제 풀렸어.
응. 아, 이제 풀렸어?
어머,
미안해.
어. 아이고. 아이고, 예뻐. 아이고. 아이고.
아빠가 정말 정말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뻐?
엄마.
진짜 감동이네요.
엄마가 제일 예뻐?
아니야, 아니야. 우연이가 최고. 우연이가 최고. 아니, 엄마가.
사랑해. 의연이 사랑해. 의연이 사랑해.
이거 아빠도 이거는 거북이야.
응, 응, 응. 거북이야. 이상으로 조금숙 양보영 결혼식을.